소상공인은 지역경제의 근간을 이루는 중요한 축이죠. 이천이십삼 년 통계상 여수시에만 약 삼만 육백 개 업체가 등록돼 있습니다. 최근 경제 침체의 직격탄을 맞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위한 다양한 지원 정책이 있는데요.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수요자 중심의 정책 발굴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최우식 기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여수시에 등록된 소상공인은 삼만 육백 개 업체, 종사자 수는 사만 칠천오백오십삼 명으로 여수시 인구의 십팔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지역 특성상 관광과 연계된 업종이 많아 당연히 계절적 수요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고 최근에는 석유화학 업계 불황의 여파까지 그대로 직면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수시의 소상공인 지원 정책은 음식점 공공요금 지원이나 융자 이 차 보전 등 아홉 가지 사업이 시행되고 있고 지원 예산의 규모는 올해 본예산 기준 도비와 시비를 합쳐 삼십억 원이 조금 넘습니다. 대부분 인근 지자체와 비슷한 정책이거나 정부, 전남도 시책에 대한 매칭 사업들입니다. 여수시의회는 실질적인 소상공인 지원을 위해서는 소상공인들이 희망하는 정책을 시정에 적극 반영해야 한다며 관련 정책 발굴 토론회를 마련했습니다. 지역 소상공인들은 음식업종에 국한된 공공요금 지원 같은 긴급 민생지원금 지급을 전업종으로 확대하거나 소상공인 지원센터 건립 지원과 소상공인들끼리 서로 돕는 상생 서포터즈 구축, 숙박업소 산소 마스크 지원 등의 지역 맞춤형 정책을 원하고 있습니다.
국가적 차원이나 도 차원이나 이런 어떤 일률, 일률 단편적인 어떤 지원들이 이렇게 대부분이었는데요. 저희들 소상공인들의 어떤 의견을 수렴해서 저희들이 원하는 정말 실질적인 어, 소상공인 지원 정책들이 나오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또 원도심 지역 소상공인 단체는 신도심에 비해 부족한 주차장 추가 확보를 위한 구체적인 대안까지 제시하며 관련 정책을 건의하고 있습니다. 결국 어려움에 처한 소상공인들을 위해서는 정책의 수요자인 소상공인 입장에서 여수시가 정책을 발굴해야 한다는 데 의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여수시가 어떤 정책을 펼 때 행정에서만 판단하려고 하지 말고요. 지금은 굉장히 열어놔야 된다. 일회성의 면담이 아니라 매월 아니면 뭐 분기 한 번이라도 만나서 지속적인 욕구를 들어줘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역 소상공인에 대한 실질적인 지원을 위해 여수시와 시의회, 소상공인들 간의 소통 창구 마련과 지속적인 대화가 무엇보다 시급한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최우식입니다.